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엠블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블이 지금 5.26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5.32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엠블 보시게 되면은 거래 대금 굉장히 양호하게 많이 터져주고 있죠. 아직 본격적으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17%대 급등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엠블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고점을 찍은 이후에 이걸 지켜주지 못하고 쭉 하락을 했죠. 자, 이렇게 내려갈 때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전혀 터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급등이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터뜨려줬어요. 자, 지금 여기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이 하락하거나 횡보할 때 나가지 않았습니다. 물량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여러분 어때요? 이 세력들이 나가려고 한다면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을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구간까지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능가하는 슈팅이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래야지만 세력들이 수익을 챙기고 나갈 수가 있어요. 자, 즉 이게 어떤 모양이냐면 보시면 어때요? 그릇 모양의 패턴이 나왔죠. 자, 이렇게 그릇 모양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은 굉장히 크게 강력하게 슈팅이 쏘아 올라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17%대 올라갔지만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더 큰 상승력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엠블 같은 경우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터트려주고 있습니다. 자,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사들이는 이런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이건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시간이 나오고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이게 나오죠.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뭐죠? 매집이죠. 거래소는 매매를 하는 곳, 지갑은 뭡니까? 보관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이걸 뭘로 본다? 매집으로 본다. 자, 지금 매집된 모습만 나왔습니다. 매도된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자, 매수 타점을 진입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자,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엠블 같은 경우 차트의 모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고점이었던 자, 이 7.2원 라인을 가볍게 돌파해주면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차트가 어떤 모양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정배열의 차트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노란 색깔이 60일선, 그리고 초록 색깔이 14일선, 그 다음에 빨간 색깔이 7일선이죠. 자, 완벽한 정배열 차트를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241선도 뚫었죠, 지금. 자, 보시면은 이 보라 색깔이 241선입니다. 자, 241선인 장기 이평선을 지금 뚫고 올렸습니다. 자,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력들도 전혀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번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6원, 그 다음 라인은 7원, 7원이요. 자, 7원을 넘어서 이 이상까지도 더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봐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다 대응해 드릴 겁니다. 자, 요렇게만 따라오신다면은 우리 엠블을 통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큰 수익을 단타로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절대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 길게 끌고 갈 종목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타로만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조 지표상으로 봤을 때 이 RSI라고 하는 지표, 이 지표가 80이 될 때까지만 여러분들 끌고 가시면 돼요. 근데 지금 수치가 몇이죠? 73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80이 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고점 신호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라는 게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절대로 여러분들 80이 넘어갈 때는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갖고 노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글로벌 시세와 3% 이상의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는 절대로 따라가시는 거 아니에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올라가다가 어때요? 눌러주고 그 다음에 다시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옵니다. 물량을 소화해가면서 올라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진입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으로 문자 4번, 자, 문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